와, 이게 말이 되나? 그렇게 구름 끼고 안개 끼더니 해가 떴네. 아.
안녕하십니까, 조스쿨 조부장입니다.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현재 시간 새벽 5시 45분 차 안입니다. 제가 이렇게 일찍 일어난 이유는, 야, 이거 뭐냐? <laughs> 쳐서 차에, 아, 이거 씨. 한라산 등반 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나왔습니다. 와이프랑 같이 여행 왔는데 와이프는 안 간답니다. 그래서 저 혼자 가야 되는데, 제가 예전에 성판악 코스를 한번 간 적이 있거든요. 성판악 코스는 왕복 한 7시간, 8시간 걸려요. 그래서 그거는 와이프랑 여행 와서 그렇게 시간을 많이 뺄 수는 없고, 오늘은 영실 코스. 그래서 지금부터 영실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현재 시간 6시 40분. 와, 이 올라오는 길이 어둡고 <laughs> 위험해서. 근데 차가 많이 오긴 오네요. 아무튼 도착했으니까 내려서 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각김밥 하나 먹고 출발해야겠는데? 야, 씨, 분위기는 좋은데 혼자 와서 좀 무섭네요.
아이젠 끼고 가야 됩니다. 아, 주차하고 지금 아이젠 착용하고 화장실 한번 갔다가, 아, 6시부터 안 보인다, 안 보여. 아, 씨. 제가 이거 12시까지 입산해야 되는 건 맞는데 11시까지 여기 도착해야 돼요, 주차장에. 왜냐면 주차장에서 요 영실 탐방로 입구까지 한 1시간 걸려요, 1시간. 근데 주차장에 11시까지 도착을 못하면 아예 안 들여보내줍니다. 제가 왜 이걸 아느냐, 제가 이틀 전에 왔다가 당했거든요. 아, 이제 진짜 해가 다 떴네. 밝아졌어요. 지금 현재 시간 몇 시냐? 7시 14분. 아, 이거 입구도 도착 못했어. 아, 이거 겨울 아니면 지금 보신 이 길 차로 다 올라오는 거거든요. 네, 보시다시피 이 눈밭에 지금 차로 어떻게 올라오겠습니까? 이거 통제하기 때문에 원래 영실 코스가 왕복 한 4-5시간 하면 된다는데 한 1시간 정도 더 잡으셔야 돼요, 겨울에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즐겁습니다. 집에 가고 싶다 이제. 씨.
구독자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첫 인사입니다. 2022년 호랑이띠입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는 한 해 되시길 빕니다. 저도 이제 한라산 기운을 좀 받아. 아씨, 힘들어 힘들어. 기운을 좀 받기 위해 이거 새해 첫 여행을 왔는데 한라산입니다. 한라산 기운 좀 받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도 없으니까 마스크 살짝 벗어 공기 기가 막히네요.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아, 좋아. 구독자 여러분도 정말 한 해 뜻깊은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이쪽이 주차장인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원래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되는 건데 지금 몇 시야? 씨. 7시 24분. 아씨, 그러니까 한 4, 50분 올라왔나? 아, 좋습니다. 자, 입구 도착한 김에 제 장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장비 진짜 저 한라산 이런데 무지성으로 왔거든요. 아, 원래 그렇게까지 올 생각이 없었는데, 이야, 기가 막히다. 자, 장비. 자, 일단 모자 이마트에 샀고, 패딩 하나 입었고, 패딩 안에 이상한 거 몇 개 껴입었어요. 난방하고 뭐 몇 개 껴입었고, 가방 메고, 바지는 이거 아디다스 추리 하나 입고 왔어요. 내복 하나 입고, 그 다음에 신발, 등산화 집에 굴러다니는 거 하나랑 아이젠 하나 끼고, 스트레치 이런 것도 좀 해야 되는데 안 했습니다. 영실 이거 뭐 한 4-5시간 가는데 뭐 편하겠지. 굳이 뭐 그렇게 장비빨 세울 필요 있습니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 하셨거든요. 야, 너 11월 22일에 의원면직 했으면 야, 한 달만 더 버티면 방학인데, 야, 방학 2월까지는 사실상 season off잖아요, 교사들은. 물론 일은 있죠. 일은 있는데 학기 중처럼 노동 강도가 강하지 않단 말이에요. 너무 좀 버티지 임마, 왜 그걸 못 버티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사실 제가 2학기 시작하고 9월부터 그만두려고 했어요. 9월부터 교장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교장선생님께서 말리시죠. 저가 교장이라도 말릴 것 같아요. 뭐 37 먹은 놈이 갑자기 직장을 때려치겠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 설득하고 뭐 그것도 교상교환 선생님은 항상 그렇잖아요. 야, 이것만 하고 끝내라. 이 일만 하고 이렇게 그만둬라. 이런 식으로 한 두세 달 끌었어요. 그래서 11월 22일 날 이렇게 하자고 하셔가지고 했는데 조금 후회됩니다. 더 빨리 그냥 때려칠 걸. 그 당시에는 출근하는데 약간 숨이 약간 좀 막히는 듯한 느낌? 교사의 최대 장점은 방학이에요. 교사 방학 때 또 일한다 이렇게 하지만 노동 강도가 달라요. 교사들 방학 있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그때 안 쉬면 그분들 힘들어서 쓰러져요. 쓰러져. 안 돼. 아무튼 저는 11월 22일부터 제 인생 방학 지금 한 40일 방학인데 방학도 아니다. 유튜브 찍고 배민 커넥트 하고 솔직히 더 바빴어요. 더 바빠. 정신건강은 학교 다닐 때에 비해서 말도 안 되게 좋은데 몸은 더 바빴어요. 잠도 많이 못 자고. 그래서 와이프가 이제 같이 제주도 한번 가자 해가지고 왔는데, 한라산은 나 혼자 등반하고 있네. 야, 그래도 물이 흐르네요. 물이 흐르네. 좋다. 좋다, 좋아. 그러니까 인생이 정답이 없어요. 정답이 없는데 남의 인생에 대해서 너무 궁금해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야, 너는 이렇게 하지 뭐, 엄마. 저도 사실은 교직 초반에 학생들한테 그런 소리 많이 했거든요. 저는 학창시절에 공부도 잘했고, 솔직히 말하면 애들이 이렇게 하는 걸 보면 너무 답답한 거야. 야, 조금만 이렇게 하면 될 건데. 근데 내가 아무리 조언해봐야 그 애가 그렇게 안 돼. 그렇게 안 돼요. 그래서 조언할 필요가 없어요. 방향은 알려주고, 방향은 짧게, 그리고 시간을 알려주고 손을 떼야 돼요. 본인이 한 사람의 인생을 책임질 수가 없어요. 자기 인생 책임도 못 지는데 누가 누구 인생 책임을 져. 그냥 조언만 하는 거예요. 조언만. 옆에서 혹시나 너무 방향성이 엇나가면, 아, 이거는 이쪽이 좋지 않을까, 이런 거고. 야, 근데 영실 코스는 진짜 주차장까지가 힘들고 하나도 안 힘드네. 아, 와, 멋지다 멋져.
아, 좀 방심했네요. 아직 여기까지밖에 안 왔네. 그렇지. 그렇지. 아, 저 앞에가, 저 멀리 보이는 데가 병풍바위 같은데? 좀 멀었네. 여기까지 남벽분기점 넘어가가지고 이렇게 가야 되는, 백록담까지 가야 돼. 2시간 반 코스. 죽겠네, 죽겠어. 아, 힘들어. 경치고 나발이고 안 보인다 이제. 하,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몇 시냐? 야, 씨, 몇 시야? 야, 이제 아직 6시가 안 됐어? 아, 저 밧줄 잡고 올라가고 있어. 밧줄 잡고. 힘들어. 인생 쉬운 게 없어, 쉬운 게. 아, 여러분 진짜 쉬운 게 없어요. 공부도 돈 버는 것도 노는 것도 힘들어. 노는 것도 다 최선을 다해야 뭔가 할 수 있는, 그렇게 설계해 놓은 거야. 힘들게. 야, 좀만 더 가자, 좀만. 경사 끝나간다. 날씨가 더워. 눈 받친데 더워서 지금 이거 패딩을 벗었습니다. 아, 덥다. 근데 이게 등산을 하다 보면 느끼는 게, 이게 서로 아는 척은 안 하는데 동행이 생겨요. 동행. 이게 계속 어차피 같은 속도로 가고 있으니까 앞뒤로 계속 보거든요. 이게 심리적으로 되게 안정이 돼요. 우리 인생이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인 게, 안 친해도 같이 이렇게 간다는 것 자체가 의지가 많이 됩니다. 그렇죠? 그런 관계가 중요한 것 같아요. 꼭 다 친한 게 아니라 같이 가는 거. 같이 가다가 뭐 인사도 한 번씩 할 수 있으면 좋고, 안 돼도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런 거죠. 가도 가도 똑같은 경치예요, 여러분. 아, 집이 최고예요, 집이. 아, 집 밖에 나오지 마세요. 유튜브 검색해서 그냥 한라산 보세요. 무슨 한라산 바로 옵니까? 아, 추워, 씨. 춥고 힘들어. 집이 최고다. 아유, 집에 가고 싶다.
안개가 심해서 백록담도 못 볼 것 같아. 안 되는 놈은 안 되나봐. 지금 아, 뭐야 이거. 야, 그래도 빨리 많이 왔네. 해발 1500m입니다. 날씨가 안 좋아지고 있어요. 이제 병풍바위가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뭐야, 다 와가는 줄 알았는데 3분의 1도 안 왔네. 야, 씨, 멀다. 어디까지 왔냐? 야, 이제 많이 왔다. 절반 이상 온 것 같은데? 와, 라면 드시네. 나도 라면 먹어야지. 예, 제가 찍어드릴까요? <laughs> 잠시만요. 자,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구독자 여러분, 여기 윗세오름이에요. 윗세오름. 제가 이거 흑돼지라면 한번 보자. 기가 막히지.
이제 윗세오름 지나서 정상 한번 갑니다. 어차피 날씨가 안 좋아서 백록담 못 보겠지만 그래도 온 김에 야, 라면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라면은 야외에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확실히. 근데 문득 생각해보면 내가 여기를 왜 가고 있나 싶어요. 눈 충분히 봤거든요? 근데 원래 목적지가 영실 코스 끝인데 끝까지 가는 것 자체가 목적이죠. 우리 뭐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완주도 중요하긴 한데 모르겠어요. 힘들면 내려가는 게 맞고, 또 체력이 괜찮으면 또 끝까지 가는 게 맞고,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야, 보이세요? 인터스텔라야, 인터스텔라. 야, 와, 야, 영실 입구에서 와 찍었던 게 좀 부끄러워지네. 여기는 와 다른 레벨입니다. 이거는 와 진짜 진짜 대박이네요. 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풍경. 아, 요즘 성판악 코스 갔을 때 이런 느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와, 이게 어쩌라는 거야. 시원하게 날 거면 나고. 그래도 희망이 없는 거보단 희망이 있는 게 낫죠. 볼 수 있을까? 뭔가를? 볼. 오르막 올라가는 중인데, 야, 해 떴어요, 해. 와, 죽으라는 법 없구나. 해 떴어. 와, 대박. 해가 떠버렸다. 와, 이럴 수가. 와, 와, 이게 말이 되나? 그렇게 구름 끼고 안개 끼더니 해가 떴네. 끝까지 포기하면 안 돼, 역시. 아까 밑에 윗세오름에서 몇몇 분들 오늘 뭐 못 본다고 돌아갔거든요. 그러면 안 돼. 끝까지 가야지. 아, 이게 말이 돼? 와, 이게 해가 뜨네. 아.
이야, 해 뜨니까 이런 모습입니다. 아, 와, 진짜 감동적이다. 와, 야, 이게 뭐야? 저기 바다인가? 우와. 여기가 방아오름 전망대라는 곳입니다. 방아오름 전망대. 이야, 어디야? 저기가 백록담이네. 저기 못 가겠다. 안 가도 돼. 자, 야, 점이 끝이네. 이게 백록담 가고 그런 게 아니네. 뭐 백록담 얘기를 했어 내가. 바보. <laughs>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백록담은 성판악 코스로 가는 게 맞아요. 아, 이거 너무 멍청했네요. 아, 그러나 view가 예술이다. 여기로 오길 잘했다. 더 편하다. 아, 별거 없네요. 저기 통나무집 같은 거 하나 있는데 저기가 끝이에요. 그래서 여기 너무 너무 많이 내려왔어요. 제가 지금 보시다시피. 그래서 다시 올라가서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시입니다. 그래서 10시인데 이제 하산하면 될 것 같아요. 깔끔하네요, 등산. 아, 제 스타일입니다. 정상 씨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날씨가 저기가 정상이거든요. 안 보일 것 같아요, 어차피. 그래서 와, 이 구독자님들한테 풍경 보여주려고 주라고 잠깐 열어줬나 봐. 와, 다시 저 보이시죠? 해가 들어가고 있어요. 야, 아, 구독자 여러분, 저 무사히 내려왔습니다. 아, 내려오는 게 더 힘드네. 내려오니까 날씨가 좋네요. 지금 12시라서 통제 거의 이제 하는 것 같습니다. 주차장 가서 제 차 픽업해서 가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